자, as you listen to your child. 자, 이 as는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왔으니까 해석이 어떻게 되겠니?
상.
상황에 맞게. 근데 여기서는 약간 좀 뭐 when에 가까운 느낌이겠다. 뭐뭐 할 때. 너가 아이들을 들을 때, 아이들 말을 들을 때 어떤 상황에서 in an emotional moment. 감정적 순간이라고 그랬지. 감정적 순간 약간 격한 상황을 말하는 것 같아. 즐거움보다는. 그랬을 때 beware, be aware, 뭐지? Be aware. 이거 꼭 알아야 될 단어다.
전전.
Know하고 똑같아. 알아라. 뭐를 알아차려라. 뭐임을 알라. That. 이 that은 동사 바로 뒤였으니까 무슨 that?
저.
접속사. 뭐뭐라는 것을 알아두어라. 이거지. 뭐라는 것을. 자, 접속사니까 문장이 완벽하다, 불완벽하다?
완. 벽.
주어가 어디까지냐면 여기까지네. 여기가 동사겠네. 이렇게. 그럼 이 ing는 명형분진 중에 명사적 용법이겠다.
명.
자, 뭐 하는 것은 그냥 간단한 observation 를 공유하는 것이 훨씬 주로 훨씬 더 효율적이다.
관찰.
이거 효과가 있다라는 말을 모르면 꼭 알아도 효과가 있다라고 외워야 된다. 뭐보다는 than asking question, 질문을 하는 것보다는 더 효율적이다. 관찰을 얘기하는 게. To get a conversation rolling. 이 to는 부사적 용법. 뭐 하기 위해? 그 회화가 굴림을 얻기 위해. 이 말은 그냥 계속 대화를 나누기 위해 이렇게 해석이 되겠지. 계속 대화를 나누기 위해선 질문하는 것보다 감정 관찰을 공유하는 것이 더 효과가 있다는 걸 알라. 주제였고 이게 You may ask your child. 너는 이렇게 물어볼 수 있다. Why do you feel sad? 너 왜 이렇게 슬퍼? 그러면 어떻게 한다? 이거 질문법이었잖아. 그럼 좋다 안 좋다?
안 좋.
안 좋다. 그러면은 she may not have a clue. clue가 뭐지?
단서.
단서가 없을지 모른다. 왜 내가 왜 이렇게 슬프지? 라는 단서를 얘네들이 감정 표현 못하니까 모르겠어요. 이렇게 얘기할 확률이 높다는 얘기야. As a child. 이거 어떻게 해석하면 돼? 여기 명사니까.
로서.
그런데 이런 느낌. 오케이. 어린아이로서 she may not have an answer. 이 she는 누굴 가리켜?
어린아이.
어린아이는 대답을 못할지도 모른다. 어떻게? On the tip of her tongue. 이게 무슨 말이냐면 혀의 끝에서 대답을 가지지 못한다는 게 뭐야? 혀 끝에서 대답을 가지지 못한다.
약간 벙.
그러니까 뭐라고 말해야 될지 막 말하고는 싶은데 표현 방법이 없는 거. 이해돼?
그래서 on the tip of her tongue이라는 그냥 숙어적 표현을 썼어. 아마도 maybe she's feeling sad. 그냥 슬프다. 뭐에 대해서? 그녀는, 그 어린애는 her parents' argument.
논쟁.
부모님들의 논쟁. 그러니까 뭐 싸웠나 봐 그날. 혹은 because she felt overtired. 어때서?
과도한 피로.
과도 피곤해서 슬플 수도 있고 혹은 she's worried about piano recital. 이거 뭐, 피아노 대회에서 그 걱정했기 때문에 슬플 수도 있다.
대회?
그러나 she may or may not be able to explain. 뭐지?
설명.
설명할 수도 있고 설명 못할 수도 있다. 이것들 중 어떤 것에서 설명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다. 어린아이니까. 그리고 even when she does come up with an answer. 이거 come up with 몇 번 봤다.
대처. 다루.
대처하다도 한 것 같은데. 혹시
Deal with가 다르다.
deal with하고 비슷해. 제안하다라고 해도 대처하다 해도 되고 뭐 여기서는 뭐 떠오르다 해도 되겠지. 근데 보통 제안하다라는 말이 좀 기본적으로 좀 잘 쓰이는 것 같고 뭐 다루다라고도 좀 많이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서 만약에 뭐 할 때조차도 그녀가 답을 다룰 때에도, 아 그러니까 내가 뭔가 표현할 수 있는 언어가 있어서 표현할 수 있을 때조차도 이거지. 근데 이 does가 뭘까?
조동. 일반동.
이 일반 동사 앞에 있는 이 do는 무슨 뜻을?
강조.
Good.
Good.
강조의 의미지, 강조. 그래서 이거 강조야.
전에 했던 것 같은데.
정말로란 뜻이야. 정말로. 그가 진짜, 그녀가 진짜 뭔가 답이 있다고 할지라도 뭔가 말할 수 있는 슬픈 거에 대한 어떤 설명을 할 수 있었다고 해도 she might be worried. 그래도 걱정할지도 모른다. 뭐를? The answer is not good enough. 그 내가 말하고자 한 그 대답이 충분히 좋지 않을까 봐. 뭐를 하기 위해? Justify 하는 사람?
정의하다.
조금 더 좀 달라. 정의하다는 아니야. 아는 사람.
확신하다.
이거
정의를 내리다.
정당화하다.
정당하다.
그 감정을 정당화할 정도로 충분히 이 대답이 시원찮을까, 좋을까, 그런 좋지 않을까 걱정될 수도 있다. 답을 하더라도. 그러니까 뭔가 질문을 하면 오히려 그 질문 때문에 막 좀 귀찮은 일이 막 있는 거지. 표현을 못해서. 그래서 해결책이 여기서부터 나오는 거지. Under these circumstances. 아는 사람.
아니요.
상황.
오, 오케이. 이 상황 속에서, 그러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면은 아이가 어려워하는 그런 상황에서, 그러니까 아이가 슬플 때, a series of questions, series 하면은 연속물이니까 일련의, 연속되는 이렇게 연속되는 질문은 can just make child silent.
연속물.
질문하면 뭐 한다?
침묵.
침묵을 하게 할 수 있다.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사람이 말하고자 하는 거. 더 좋은 거다. 가주어, 진주어. 뭐가 더 좋은 거다? Simply reflect what you notice. 자, 이 what은 무슨 뜻이야? 관계대명사 느낌으로 것. Notice는?
초.
이거 진짜 잘 나오네. 이거 모르면 안 된다.
알아차리다.
어우, 안 해. <laughs> 나 모르.
아니,
너가 알아차린 것을 단순히 이것도 좀 알아도
반응하다.
반성하다.
아, 이거를 아니 그거 맞고 내가 이 말하고자 하는 건 지금 simply인데 간단히라고 하지 말고
반영하다. 반사하다.
하다.
단순히라고 해석하라고.
네.
간단히 해석하지 마.
네.
단순히. 단순히 네가 알아차린 것을 그러니까 성찰하는 거, 반영하는 거. 그러니까 뭐 너 좀 그래 보이던데 이런 거. 반영하는 것이 더 낫다. 자, 내가 이거 밑줄 친 것은 좀 이따가 작문을 시켜볼 거예요.
이것만 보고 <laughs> 다 체크했어요.
It's better to simply
아, 좋아. 너는 이렇게 말할 수 있다. 이제 관찰법인데. You seem a little tired today. 너 조금 피곤해 보이는구나. Or I noticed. 나 알아차렸는데 you frown. Frown.
풀이 죽다.
아, 얼굴 찡그리다.
약간
얼굴을 찌푸리다.
얼굴 찌푸리다야. 찡그리다. 뭐 할 때? When I mention recital.
그 대회 언급.
했을 때 너 찡그리는 거 내가 봤어. 그리고 나서 wait for a response. 뭐를 해라? 그녀의
반응.
반응을 기다려봐라. 뭐라고 말할지 질문하지 말고. 그닥 어렵지는 않지.